안녕하세요. 경리티비 한아란입니다. 이번 주부터 무료로 공개되는 유료 버전의 첫 번째 영상, 법정지출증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법정지출증빙은 무엇일까요? 국어사전에서 법정은 법률로 규정함, 지출은 어떤 목적을 위하여 돈을 지급하는 일, 증빙은 신빙성 있는 증거로 삼음 또는 그 증거입니다. 이를 정리하면 회사에서 지출을 했을 때 법으로 정해놓은 증거 서류를 말하는데요. 예를 들어 세금계산서, 영수증, 계약서 등이 있습니다. 그럼 법정지출 증빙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법정지출 증빙에는 세금계산서, 신용카드 매출전표, 현금영수증, 지로용지, 간이영수증이 있습니다. 법정지출증빙이 아닌 것, 비법정지출증빙 혹은 사적증빙 또는 내부거래 문서라고도 하는 서류는 지출결의서, 거래명세서, 견적서, 품의서, 주문서 등이 있습니다. 그럼 이와 같은 증빙 중에 무엇을 보관해야 할까요? 법정지출 증빙은 무조건 있어야 합니다. 여기에 내부거래 문서 그리고 돈이 들어오고 나간 내역과 같은 계좌거래 내역도 모두 보관을 하고 있고 그 내역이 다 맞아 떨어진다면 세법상 문제될 일은 거의 없습니다. 제일 좋은 것이 이 세 가지를 모두 가지고 있는 것이고 그 중에서 없으면 안 되는 것이 법정지출증빙입니다. 만약 법정지출증빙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법정지출증빙이 없으면 기본적으로 비용으로 인정받을 수 없습니다. 돈은 지출됐는데 비용으로 인정받을 수 없다는 것은 그만큼 이익이 증가되어 법인세를 더 많이 납부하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세금을 아끼려면 절세를 위해서는 증빙을 보관하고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불가피하게 법정지출증빙이 없는 경우 비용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방법이 한 가지 있는데요. 법인세 신고할 때 증빙이 없다고 자진신고를 하면 비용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가산세 이 퍼센트를 납부해야 합니다. 가산세를 낸다 하더라도 그만큼 비용으로 인정받으면 이익이 줄어 법인세를 아낄 수 있으니 자진신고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증빙 없이 오만 원을 지출했다 하면 삼만 원까지는 증빙이 없어도 비용 인정이 가능해서 이만 원에 대해서 가산세는 이 퍼센트로 사백 원이 됩니다.
단, 접대비는 증빙이 없다면 비용으로 인정받을 수 없습니다. 다른 비용처럼 법인세 신고할 때 자진신고도 할 수 없고요. 무조건 법정지출증빙이 있어야 합니다. 세금계산서, 법인카드, 현금영수증 지출증빙용으로 발급받았다면 한도 없이 비용으로 인정 가능합니다. 다만 직원 개인카드를 썼거나 간이영수증을 받았다면 건당 만 원 한도로 비용 인정 가능합니다. 따라서 법인카드가 제일 낫고요. 거래처 경조사비로는 청첩장, 부고장이 있어야 하고 건당 이십만 원 한도로 비용 인정 가능합니다. 그럼 증빙은 왜 중요할까요? 세금계산서, 신용카드 매출전표, 현금영수증은 국세청의 자료가 전송되기 때문에 따로 보관하지 않는 회사도 있습니다. 필요한 경우에는 홈택스나 카드사 홈페이지 등에서 찾아볼 수가 있어서죠. 하지만 기장을 제대로 해놓지 않는다면 계산서를 받았는지 아니면 법인카드로 긁었는지 직원 개인카드로 긁었는지 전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어디서 찾아야 할지도 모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인쇄하거나 피디에프 파일 등으로 보관해 놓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증빙을 보관해 놓아야 하는 이유는 먼저 내부 관리 용도로 필요합니다. 회사 내부 관리 용도로 보관해야 하는데요. 지출결의서나 품의서 등 내부 결재를 위한 문서를 작성하는 경우에도 필요하고, 만약 이런 문서를 작성하지 않는 소규모의 회사라면 영수증에라도 간단히 표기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식당 영수증이 있는데 이를 직원끼리 먹었다면 복리후생비고 거래처랑 먹었다면 접대비가 되니 이런 정보는 영수증에 없는 내용이라 그 비용을 쓴 당사자만 아는 정보를 간단하게라도 적는 것이 좋습니다. 또 세무조사 대비용으로 필요합니다. 세무조사를 받게 되면 주로 체크하는 것이 거래의 사실 여부 확인, 그리고 그에 따른 증빙의 유무를 봅니다. 만약 법정지출증빙이 없어서 자진신고를 하고 증빙불비 가산세를 납부했다면 괜찮습니다. 하지만 자진신고를 하지 않고 비용으로 인정받아 그만큼 법인세를 덜 납부한 사실이 있다면 세무조사 때 이를 뒤집어 비용으로 인정하지 않고 늘어난 법인세와 가산세까지 많은 세금을 낼 수 있습니다. 이처럼 비용으로 인정되지 않는 부분은 거의 대표의 상여로 처리되기 때문에 회사만 세금을 내는 것이 아니라 대표도 세금을 납부해야 합니다. 그리고 세무조사를 받게 되면 많은 자료를 한꺼번에 찾아야 하니 최대한 찾기 쉽게 보관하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까지 지출증빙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